미국이 지난달 또다시 기록적인 물가 인상률을 기록하면서 경기 악화 우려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급격한 금리인상에도 불구 소비자 물가가 9.1%, 41년 만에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황다인 기자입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난 1981년 이후 가장 높은 9.1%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41년 만에 최고 기록이었던 지난 5월의 상승폭 8.6%와 월스트리트 저널의 집계 전망치 8.8%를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1년 전에 비해 상승이 두드러진 식료품은 12.2% 올랐고 월세는 5.8%, 신차 가격은 11.4%, 특히 항공권 가격은 34% 급등했습니다. 휘발유 가격도 1년 동안 60% 가까이 올라 전반적인 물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I think what's surprising is, like I said, just how dramatically those elevated gas prices and energy prices have flowed throughout the economy, particularly when we go look at food is another sector, but
결국 지난 6월 단행된 0.75%포인트 금리 인상인 자이언트 스텝이 효과를 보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은 모든 지역에서 물가가 크게 상승하고 있어 성장 전망이 밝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From the standpoint of our congressional mandate,
지나친 금리 인상으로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면서 결국 실물 경기가 침체 국면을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이달 말 예정된 두 번째 자이언트 스텝의 단행을 피하기 힘든 상황. 여기에 연준이 1%포인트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거론되고 있는데 이럴 경우 우리나라를 포함 전 세계적인 연쇄 인상이 불가피합니다. OBS 뉴스 황다인입니다.